바울은요, 계속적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그들의 신앙이 아직도 미성숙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문제는요, 바로 다툼의 문제였어요. 여러분, 성도들끼리 갈등할 수 있고 다툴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만 가정 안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갈등할 수도 있고 다툴 수 있어요. 교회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유, 교회 안에서 어떻게 갈등할 수 있냐, 다툴 수 있냐라고 하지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서로가 깎여가면서 또 성장해 가는 겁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보세요. 서로 의견이 달라서 크게 다툰 적도 있잖아요. 그래서 잠깐 헤어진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갈등과 다툼 자체는요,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그걸 어떻게 해결해 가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그러면 이 갈등과 다툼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합니까? 사랑과 용납, 겸손과 배려로요, 이 갈등과 다툼의 문제를 풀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교회 안에서 이 갈등과 다툼의 문제를 이처럼 해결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느냐? 세상 법정까지 이 문제를 끌고 가서 시시비비를 가르던 겁니까? 서로를 고소하고 고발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이 갈등의 문제, 다툼의 문제를 풀어갔던 거예요. 참 여러분, 이게 굉장히 먼 얘기 같지만요, 오늘날의 한국교회 가운데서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참 놀랍죠. 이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너무나 가까이 많은 교회들이 목사가 성도를, 성도가 목사를, 또 성도가 성도를 서로 고발하는 일들이요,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왜 그랬을까요? 오전의 말씀처럼요, 교회 안에 이런 갈등과 다툼을요, 지혜롭게 판단할 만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기준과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이것이 옳다, 이건 틀리다 분별할 만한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요, 교회 안의 문제를 세상 법정까지 끌고 가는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건 여러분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믿음 안에서요, 거듭난 성도는 어떤 존재냐면요, 이전의 말씀처럼 성도는 세상에서 판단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세상 가운데 판단받는 이 단체가 아니에요. 오히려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선과 악이요, 뒤섞여 있어요. 정의와 불의의 기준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로 가면 갈수록 더 그래요. 오늘날의 정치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무엇이 정인지, 무엇이 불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정치를 보면 그래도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 뭐가 불이고 뭐가 정인지 구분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세상이 가면 갈수록 뭐가 도대체 선인지를 모르겠어요. 뭐가 불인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여러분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을 성도는요, 교회는요, 말씀을 기준으로 또한 선한 양심과 지혜로 그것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심지어요, 3절에 보시면 성도는요, 누구까지 판단할 수 있냐면 천사까지도 판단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물론 학자들마다 이 천사를 누구로 얘기하느냐 다 다르지만 보통 이 타락 천사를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어쨌건 이 성도와 교회는 어디까지 판단할 수 있다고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적인 존재들까지도 판단할 수 있는 존재. 왜? 그러한 말씀의 기준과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그렇다면 왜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성도가 없었던 것일까? 첫째는요, 바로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이 말씀에 대한 지식이 풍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 지식들은 다 헛된 지식이었던 거예요. 겉으로는요, 말씀을 많이 아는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다 자신의 소견대로, 자신의 욕망대로 말씀을 제멋대로 정립해 놓은 지식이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것을 바르게 판단하고 해석할 말씀의 능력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중요한 것은요, 말씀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닙니다. 말씀을 하나라도요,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해요. 정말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말씀을 여러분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를 알더라도 제대로 알아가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면서 한 장 한 장씩 보고 가는데 우리가 이 목적하는 게 뭡니까? 하나를 보더라도 제대로 보아가자라는 거예요. 제가 목회 현장에서 의외로 말씀을 많이 아는데 제대로 아는 이 성도들 또 목회자들을 보기가 참 힘듭니다. 제가 좀 고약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모르겠어요. 이후에 제가 이제 부교역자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선임 목사 했을 때는 어떻게까지 했냐면, 참 이게 좋은 건 아니에요. 저희 이제 선임이다 보니까 이 부교역자 목사님들을 제가 이제 관리를 하잖아요. 여러 가지 내용들로. 그럼 이제 그분들이 설교하면 끝나고 나서 제가 불러요. 그리고 앉혀놨고 왜 그렇게 설교했냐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저를 얼마나 싫어했겠습니까? 제가 앉혀놓고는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느냐, 어떻게 그렇게 설교할 수 있느냐, 그 말씀이 맞느냐, 그 자리에서 막 토론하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좀 고집스럽습니까, 그죠? 얼마나 좀 그래요. 근데 제가 막 그걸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막 그 안에서 막 불이 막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끝나고 나면 불러갖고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말이 맞나, <laughs> 너가 말이 맞냐. 그러니까 왜냐하면 말씀을 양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처럼 말씀을 많이 아는데 제대로 아는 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어도요, 다 자기 멋대로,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그렇게 정립하고 그렇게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의외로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는 말씀의 능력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모릅니다. 내가 말씀을 많이 아니까 능력이 있을 거야. 아니요. 제대로 알지 못하면요, 그 말씀의 능력이 없다라는 것이죠. 둘째는요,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다 말쟁이였습니다. 말만 많고 정작 행함은 없었던 이들이었어요. 여러분, 말씀의 가장 기초가 무엇입니까? 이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잖아요. 아무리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더라도요, 기본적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납하고 손해보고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은 다 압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요, 이 정도는 제대로 알았어요. 아마 사랑에 대해서 아주 청산유수처럼 말했을 겁니다. 뭐 사랑은 말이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말은 참 잘했을 거예요. 근데 뭡니까? 정작 사랑을 기가 막히게 말하고 설명할 줄은 알았지만 정작 삶 속에서는 사랑은 없었던 겁니다. 뭐 십자가의 사랑, 믿음, 구원, 이런 것들은 너무 잘 얘기해요. 근데 삶 속을 들여다보면 용납이 없었던 겁니다. 성도들과의 갈등, 누군가와의 다툼, 그 가운데에 용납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겁니다. 손해보는 양보가 없고요, 겸손과 배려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보면 목회자들도 저같이 이 사랑을 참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목양실로 이렇게 딱 들어오면 이제 교역자들끼리 있잖아요. 이제 다 알잖아요, 그죠? 근데 사랑을 얘기하면서 단돈 1,000원도 누군가를 위해서 못 쓰는 교역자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다 보이잖아요. 단돈 1,000원도 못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쓰면서 이 생색내는 게 교회의 이 재정을 가지고 쓰면서 마치 내가 그것을 베푸는 것처럼 한 것들을 보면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괴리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보여줬어요. 일부러 섬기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이건 안 되는 영역이더라고요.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바뀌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그랬던 겁니다. 영적 지도자들로부터 성도들까지 다 자기 중심적인 태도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투는 문제 앞에서요, 타인과 공동체의 유익보다는 자신의 이기심만을 추구하고요, 자기 주장과 입장만을 내세우다 보니까 결국 갈등과 다툼을 중재하고 조율하고 해결할 수 있는 자정 능력이 없어서요, 세상 법정까지 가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법정에서 서로 옳음을 주장하기 위해서 서로의 허물을 막 드러냈을 거 아닙니까? 서로를 비난했을 거 아닙니까? 목사가 성도를, 성도가 목사를, 성도가 성도를, 그죠? 이거 잘못했어요. 저거 잘못했어요. 뭐 이랬어요. 저랬어요. 어디서요? 누구 앞에서요? 믿는 자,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는 승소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로 인해서 기뻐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그들을 향해서 바울은요, 다음과 같이 말해주는데 7절 상반절 말씀처럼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으니. 다른 성경 번역을 보면요, 이 문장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사이에서 서로 고소하는 일이 발생하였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분이 패배했음을 의미합니다. 뭡니까? 여기서 이긴 사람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지체를 사랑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양보하지 못한 그 자체가 이미 믿음과 신앙에서 실패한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믿지 않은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진 믿음이 조롱거리가 되고 교회가 우습게 여겨져서요, 전도의 문조차 완전히 닫혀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걸 보고 있는 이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판사가 있을 것이고 또 검사가 있을 것이고 뭐 변호사가 있을 것이고 또 그것을 보는 방청객들이 있는데 목사가 성도를 막 비난하는 거예요. 성도가 목사를 비난하는 거예요. 성도가 성도를 막 비난하는 거예요. 그 모습 보고 교회 가고 싶겠습니까? 믿고 싶겠습니까? 믿고 싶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긴 사람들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요, 교회 안에 이런 모습을 본 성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시험에 들고 믿음과 멀어져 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뭐 굳이 법정까지 가지 않더라도, 그죠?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싸우잖아요, 그죠? 나는 거기 안에서 나의 옳음을 증명하고 싶은데, 그래서 그 옳음이 증명되면 기분 좋잖아요, 그죠? 근데 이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진 거다, 실패한 거다 라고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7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억울해지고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속는 길을 택하는 것이 낫다. 왜요? 그 길을 선택할 때에 최소한 나의 영혼과 믿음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누군가의 영혼과 믿음도 지킬 뿐만 아니라요, 나아가 교회도 지킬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내 재산을 지키고 내 명예와 자존심을 지키고 내 억울함을 푸는 것보다 손해가 주어지고 억울함이 주어지더라도 내 영혼과 믿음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영혼과 교회를 어둠의 권세로부터 지켜가고 사랑으로 회복시키고 하나됨으로 세워가는 것이 더 가치 있다라는 사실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죠? 이거 다 알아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 머리가 다 안다고요. 이 길이 좋은 길이다. 근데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우리가 서로 안에서의 이 다툼 가운데서 용납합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 억울함을 택합니까? 그리고 손해 보십니까? 용납하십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맞다고 어떻게든 우리가 우리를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게 우리의 영적 실체다라는 것이죠. 영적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은 참 많은데 행하는 것은 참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정말 누구 하나 용납하고 손해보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참으로 오늘날의 교회 가운데에 또 성도들의 모습 가운데에 보여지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여러분 직분이 있고요, 지식이 있고 열심이 있고 은사가 있어도요, 이러한 내용을 실제적인 나의 삶으로 가지고 들어왔을 때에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뭐 교회뿐이겠습니까? 가정에서도 그렇잖아요. 그죠? 어떻게 해서든 내가 옳음을 증명하고 싶고 내가 맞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요. 그죠? 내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배우자 앞에서, 부모 앞에서, 자식 앞에서. 그러니까 한 번 져보는 걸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러십니까? 저는 종종 그럴 때가 있어요. 잘 안 져져요. 너무 억울해요. 그럼 그걸 끝까지 증명해야 돼요. 아주 고집스럽게, 아주 집요하게 내가 맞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 증명해야 돼요. 가정에서 그런다니까요. 교회에서 그런다니까요. 이게 우리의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뭘 배웁니까? 십자가의 사랑, 그죠? 용납. 근데 들여다보세요. 말 한마디 지기를 싫어해요. 말 한마디를 지기. 이게 오늘날의 교회와 성도들의 수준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말씀은요, 우리를 정죄하거나 몰아세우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요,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게 하고 진정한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서요, 다시금 온전한 신앙인으로 회복시키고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요, 소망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고민해 보는 거예요. 나는 정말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혹시 나는 말씀을 많이 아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자랑 삼고는 있지는 않은가? 정작 내 삶은 행함이 없으면서 말만 무성한 신앙인은 아닌가?
사랑을 이야기하고 노래하면서 정작 내 삶 속에는 끊임없는 시기와 갈등과 분쟁과 다툼이 끊이지 않고 그 가운데 어떻게 해서든 나를 증명하며 나의 자존심을 내세우고 있지는 않은가? 잘 가고 있는 걸까요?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에 어떠한 지식과 열심과 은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내 삶 가운데 보여진다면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어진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요, 오늘 하루 정직하게 고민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 앞에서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러한 질문 앞에서 하나님 앞에 떳떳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고린도전서 6장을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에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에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clears throat> 우상숭배하는 자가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clears throat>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대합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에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